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검찰 조사 시에 변호사 동행이 필요한 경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 수사권이 독립이 되고 경찰이 수사를 주도적으로 시행하는 오늘날 검사가 실제 피의자를 직접 불러서 얼굴 보고 조사하는 것은 매우 줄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검사는 오늘날 경찰이 일 차 수사를 하면은 주로 서류만을 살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 판단을 하게 됩니다. 서류를 잘 살펴서 기소를 하거나 아니면은 미비한 점이 있으면은 경찰에 보완 수사를 요청을 해서 추가적인 조사를 하도록 하거나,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검사들이 직접 불러서 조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그럴까요? 첫 번째로는 사실관계는 비교적 명확한데 명확한 사실관계에 적용될 법률이 모호한 경우에 경찰에게 맡기기보다는 법률 전문가인 검사가 직접 피의자를 불러서 피의자의 내면을 살펴보고 주관적 구성요건, 고의라든지 목적 같은 내면을 살펴보고 법령을 적용하기 위해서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똑같은 사실관계가 확정이 돼도 그 내심의 고의나 목적 같은 것을 살피기 위해서 검사가 피의자를 부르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피의자는 반드시 변호사랑 동석을 해야 됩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피의자의 내면을 드러내는 표현이 돼서 유리한 법령의 적용을 받을 수 있을 수도 있고 불리한 법령의 적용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검사가 피의자 내면을 살피기 위해서 피의자를 소환한다면 반드시 변호사를 동행해서 가야 되겠죠. 또 어떤 경우에 검사가 피의자를 직접 부르냐? 공범의 범행에 대해서 이 피의자를 통해서 좀 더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서 부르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이 검찰은 미국 검찰과 달리 plea bargaining을 정면으로 할 수는 없어요. 아, 유죄를 인정하는 대신에 형량을 줄여주는 협상을 검사와 피의자가 하는 것을 plea bargaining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형사사법제도에는 정식적인 plea bargaining은 없으나 실무적으로는 검사가 피의자와 어느 정도 협상을 통해서 피의자 공범들의 죄책에 대해서 수사하는데 피의자가 협조를 해주면은, 혹은 공범이 아니라 하더라도 기타 중대한 범죄의 수사에 피의자가 협조를 해주면 검사가 처벌 수위를 좀 낮춰주거나 아, 가벼운 법령을 적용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사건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적극적인 협상을 위해서 반드시 누구의 동석이 필요하겠어요? 변호사의 동석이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사건이 비교적 중대하기는 하나 적극적인 피해자를 위한 배상이나 조치 등을 통해서 피해자와 피의자가 화해하고, 또한 이런 경우에 검사가 기소유예 처분을 주기 위해서 피의자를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범행이 중대하다 하더라도 특히 재산범죄 같은 경우에 피의자가 피해자에게 어떤 식으로 변상 배상을 할지, 어느 정도로 변상 배상을 해줄 수 있을지를 검사와 어느 정도 대화를 통해서 그 가닥이 잡히면은 검사가 이런 사안을 검찰청 형사조정에 회부할 수 있어요. 검찰청 형사조정에 회부돼서 조정이 잘 성립이 되면은 피해자도 빨리 금전적인 만족을 얻을 수 있고, 피의자 입장에서는 검사의 기소유예 등 관대한 처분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피의자, 피해자 모두에게 유리한 조정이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적극적인 형사조정을 위해서 검사가 피의자를 직접 불러서 대면하여 조사를 해보는 경우가 있는데, 역시 어떤 식으로 변상 배상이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제대로 된 조력을 받으려면 변호사의 동석이 필요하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오늘날 검사는 피의자를 직접 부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검사가 피의자를 직접 부른다면 이것은 피의자에게 매우 유리한 방향으로도 불리한 방향으로도 진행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검사가 피의자를 부를 때는 사실 변호사는 반드시 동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